어, 아시는 분들은 다 아세요. 어, 저는 저, 지금 현재 전신 홍반 루푸스라는 희귀 난치병을 앓고 있어요. 어, 제가 여-, 늘 얘기하는 게 뭐냐면, 전 지금 전국을 다니면서 매주마다 간증을 하러 다닙니다. 그런 가운데 루푸스란 병을 아시는 분들은 아세요. 이게 어마어마한 고통의 병이에요. 엄청난 통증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 루푸스란 병은 말 그대로 거의 집에만 누워 있어요. 내 면역이 나를 공격하는 그런 어, 질병이기 때문에 언제 어떻게 내 장기가 나를 어떻게 할지를 모르는 병이에요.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다가도 쓰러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정도로 무서운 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늘 누워서, 그리고 햇빛을 봐서도 안 돼요. 정말 온, 이번 여름 얼마나 더웠습니까? 근데 그 여름 그 뜨거운 태양열 속에서도 제가 강단에 서서 얘기한 게 뭐냐면, 제가 이 뜨거운 열기 속에서 내가 이 자리에 선 거 이것만으로도 하나님 아버지는 살아계십니다 라고 간증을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루푸스 환자는 그렇게 못해요. 나중에 검색해보면 알겠지만 거의 누워있어요. 그 통증 때문에도 미쳐요. 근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 어떻게 역사하셨냐면, 정말 내가 이 손 하나 들지도 못했고 병뚜껑 하나 따지 못했어요. 그 정도로 어마어마한 고통을 받았고, 특히나 저희 남편, 저희 내가 뭐라고 그랬어요? 그 어둠의 세계는, 그 어둠의 신은 어, 내가 가장 사랑하고 나를 굴복시키기 위해선 뭘 이용한다고요? 내가 가장 사랑하고 내가 애착 갖는 거. 여러분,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정말 어둠의 그런 귀신들한테 시험받지 않으려면, 미혹당하지 않으려면 내가 가장 사랑하고 내가 가장 애착 갖는 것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서 점검하셔서 그걸 버리는 연습을 하세요. 그리고 정말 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 싶어요. 정말 여러분들, 제가 그랬잖아요. 세상에 여러분들이 집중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제가 처음에 얘기했죠. 어, 나는 그 사람들한테, 아, 그 어둠의 영들한테 나는 그들이 진짜 신인 줄 알고, 나는 그게 억압인지도 몰랐고 노예 생활인지도 몰랐다. 이미 나는 그들에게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근데 내가 참 자유이신 예수님을 만나서 내가 참 자유가 무엇인지 알았다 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린 것처럼, 저는 여러분들이 세상에 길들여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정말 참 자유이신 진리이신 예수님 안에서 길들여지길 바랍니다. 저는 어, 사실상 팔 하나 들지 못하고 우리 남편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평생에 살면서 교통사고 몇 번이나 나겠어요? 그것도 대형사고가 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뭐 일 년에 아니 몇 년에 한 번씩 날까 말까요? 그죠? 근데 저희 남편은요, 대형 사고가 일 년에 네 번이 났어요. 물론 우리 한 달 전에 우리 남편 뭐 목사님한테도 얘기했지만 이 중환자실에 패혈증으로 중환자실에서 어 일주일 동안 있으면서 병원에서 포기를 했었어요. 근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놀랍게 살리셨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함께 왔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남편도 이제 증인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살리셨냐, 어떻게 그 모든 것들을 어, 승리하셨냐면, 어느 날 그때도 마찬가지로 제가 하나님 아버지를 만난 지 얼마 안 되죠. 안 돼서 얼마나 힘든 게 많았겠습니까? 정말 그때는 우리 남편이 믿음이 없었어요. 주님을 만나지 않을, 만나지를 못했고 어, 신앙생활을 하지 않았고 이제 완전히 영적 정죄가 이제 치열할 때죠. 그러면 내가 맨날 어, 하나님 아버지한테 난 기도만큼은 정말 확실하게 많이 했거든요. 이미 나는 그쪽 세계에서 <laughs> 이 기도를 훈련을 받아왔기 때문에 허구한 날 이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이제 그게 이제 몸에 배어, 배어있기 때문에 맨날 울면서 아버지 제발 저 인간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저 원수 좀 어떻게 해주세요. 우리 남편을 보고 난 너무나도 괴롭습니다. 너무나도 힘듭니다. 아버지 제발 나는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바라보고 왔는데, 주님만 바라보고 왔는데 저 원수가 저를 저렇게 괴롭힙니다. 막 울면서 이렇게 하고, 아버지 그때 당시엔 내가 팔 하나 못 들었다고 그랬잖아. 온몸에 파스를 듣지도 맨날 병원에 가도 변명이 나오지도 않고 완전 미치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아버지, 아버지 너무 아파요. 나 어떻게 좀 해주세요. 막 이렇게 기도하면서 막 울면서 매달리고 이랬을 때 갑자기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저한테 딱 감동을 하나 주시는 거예요. 저는 사실상 브라이언 박 목사님 영접하고 제일 먼저 한 게 뭐냐면, 제가 서점에 가서 이 성경책을 샀거든요. 이 성경책을 산 이유가 딱 단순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어, 내가 모실 신이니까 그래도 적어도 내 신은 내가 알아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너무 알고 싶었어요. 하나님이라는 분이 누구시고 예수님이라는 분이 누구신지. 그래서 제가 이 성경책을 사서 이 성경책을 다 읽었어요. 아우, 너무 좋더라고요. 특히나 이제 이 구약은 이 무속세계 <laughs> 완전히 이거 다 이게 무속세계를 막 진열해 놓은 것처럼 뭐 수, 숫자부터 시작해서 어찌나 그렇게 모방을 잘했는지 그 어둠의 영들이. 그러니까 이 구약은 나한테 너무나도 귀에 쏙쏙쏙 다 들어오는 거예요. 이 신약은 막 말할 것도 없고, 우리 신약 우리 예수님 정말 완전 내비게이션이잖아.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그냥 쫙 이렇게 해놓으신 거잖아요. 너무 좋았어요. 근데 그날도 마찬가지로 내가 펑펑 울면서 아버지 너무 힘들어요, 아파요, 막 우리 남편이 그런 거 막 그렇게 울면서 하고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 저한테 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제 감동인 거죠. 어, 선미야, 너 무속세계에 있을 때 제자한테 뭘 가르쳤니? 라는 감동을 딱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딱 한 말씀을 저한테 딱 주시는 거예요. 이제 떠오르게 하시는 거죠. 감동을 주신 거죠. 그게 뭐냐면 이 무속세계는요, 이 내가 이제 제자를 키웠잖아요. 한 번씩 내가 신엄마였단 말이에요. 그 무속세계에서. 그럼 내가 내가 신을 받아줬던 사람이니까. 그러면 첫 신을 받으면 그 첫 신을 받으면 영이 맑다 해가지고 어디서 소문을 듣고 오는지 그 사람들이 그 아이를 막 엄청나게 찾아와요. 점사를 보기 위해서. 왜냐하면 첫 신을 받으면 영이 맑다 해가지고 손님이 바글바글 하거든요. 그 손님이 막 이렇게 찾아오는데 정작 점사를 봐야 할 그 아이는 점사를 제대로 보지 못해요. 그럴 때마다 저는 무속세계에 있을 때 제자 훈련을 시킬 때 어마어마한 제자 훈련을 내가 시켰을 거 아니에요. 다양하게 내 기술은 다 전수를 해줘야 되는 게 신엄마잖아요. 근데 그건 하나도 기억이 안 나고 딱 그 한 가지만 딱 떠오르게 하시니 성령 하나님께 주신 감동인 거죠. 그러면서 그 아이들한테 그렇게 벌벌 떨면서 점사를 못 볼 때마다 내가 훈련시킨 게 뭐냐면, 한 번에서 그 아이들은 자기 신을 자기가 못 믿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워서 떠는 거거든요. 점사가 틀릴까 봐. 그게 뭐냐면 혹시라도 어, 내가 이렇게 점사, 손님이 와고 점사를 보는데 혹시라도 신이 주신다고 해놓고서 자기가 자기가 얘기해가지고 그 점사가 틀릴까 봐. 그게 두려워서 손님을 못 보는 거죠. 그럴 때마다 내가 한 말, 야, 니네들은 네 신을 네가 믿지 못하면 누가 믿냐? 그리고 왜 니네들이 건방지게 네 신이 주신 말을 맞네 안 맞네 그렇게 따지니? 네 신을 네가 믿고 네 신이 주신 말을 그대로 뱉어야지 그대로 될 거 아니야. 내가 늘 했던 말이거든요. 그게 탁 떠오르면서 오늘 말씀, 본문 말씀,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이 저한테 감동을 오는 거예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면 다 이루리라. 이 말씀이 저한테 탁 꽂히는 거예요. 저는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는 건 맞아요. 했어요. 난 거룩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어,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자 예수님이란 건 난 믿어요. 우리가 이 말 속에 포도나무 가지, 그죠? 우리가 붙어 있어야 되는 거. 그 비유 끝에 이 말이 나온 거잖아요. 난 거한 게 맞아요.
그러나 내가 하지 못한 게 뭐냐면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내가 하지 못했던 거예요. 여러분, 어, 제가 그랬잖아요. 내가 우리 주님 하나님 아버지를 알고 싶어서 이 성경책을 샀어요. 이 성경책을 다 샀어요. 아, 다 봤어요. 한번 다 통독을 하고 그 이후로 어, 목사님의 설교 말씀 외에는 제가 이 말씀을 한 번도 펼쳐보지도 않았을 뿐더러 제 입술로 선포해보지 않았어요. 그게 딱 떠오르면서 내가 정말로 뭐가 잘못됐다는 걸 내가 확실하게 느꼈어요. 그래서 내가 그때 하나님 아버지한테 회개하면서 제가 얘기를 했어요. 아버지, 정말로 잘못했습니다.